전하, 이것은 아니 되옵니다. 이곳이 아니옵니다. 아니옵니다, 전하. 줄기파가 저기가 맞습니다. 줄기가 맞습니다. 아닙니다, 전하. 원석이옵니다. 아, 씨발, 뭐 어느 장단에 춤을 춰야 될지 알 수가 없어. 석영은 뭐 가다가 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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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봐봐, 사람이 이, 참 착해야 돼. 어. 그래야지 이게 탁 운이 좋게 탁 들어오고 막 가다가 석영 보이면, 석영 뭐 지금도 충분하지 않나? 예, 구리 세 개 들어간답니다. 그런 얘기를 진작해야지. 구리 두 개 아니었냐? 구리가 세 개 들어간다 하여. 어, 그리고 게임이 진짜 외울 것도 많고 신경 쓸 것도 많고 왔다 갔다 하는 것도 많고 씨, 더 복잡해졌고 막 존나 막 짜증이 막. 이거 분명히 구리입니다 이거. 타타탁. 오, 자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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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폭. 요쪽 편에 동굴들이 이런데도 이제 이렇게 붙어있거든. 그거 봐, 봐봐. 사람이 착한 마음을 가져야 돼. 급하게 생각하지 말고 전략 전술적으로다가. 자, 여러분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니네가 대신 외워준다고? 그래. 그래서 참 아까 참 분파가 다 나눠줘서. 전하, 이것은 아니 되옵니다. 이곳이 아니옵니다. 아니옵니다, 전하. 줄기파가 저기가 맞습니다. 줄기가 맞습니다. 아닙니다, 전하. 원석이옵니다. 와, 씨발, 뭐 어느 장단에 춤을 춰야 될지 알 수가 없어. 존나 막 다, 다 배가 산으로 가고 막. 드디어 드디어 만들 수 있나 납을. 자, 이제 우린 다 되었어. 드디어 방사능복을 만들 수가 있게. 실리콘 두 개 필요하군. 아, 실리콘은 여기서 석영으로 만들면 되잖아. 이제야 방사능 방호복을 드디어 만들었다. 자, 방사능 방호복 했고 스틸 슈트는 안에다가 넣겠습니다. 이런 물은 안 만들어지는데 아깝다. 이건 뭐야? 이게 뭐지? 잠깐만. 아, 이게 방사능 헬멧이구나. 헬멧도 따로 바꿔줘야 되네. 예, 이게 헬멧 따로, 이게, 이게 따로라서 그러네. 아, 그럼 이거 수중호흡기인데? 천천히 떨어지게 하는 걸걸? 아, 그럼 이걸 들고 가. 이건 들고 가고 혹시 모르니까. 정수된 물 하나 먹고. 아니야, 하나, 하나 갖고 가고. 방사능 헬멧과 그냥 헬멧 둘 다 갖고 가자.
자, 이제 잠수정을 가지고 갑니다. 잠수정 어딨니? 먼 곳에도 있구나. 그럴 때 우리의 시 글라이더가 이제 그냥 통과하면 돼. 그냥. 아, 뭐야 이거. 건전 바꿔. 아, 알았어, 저장. 아이, 참, 게임 진행하나. 건전지를 더 만들어야 될 것 같기도 한데, 어, 확실히 이게 잘 떨어, 빨리 떨어지긴 빨리 떨어져. 건전지 몇 개 들고 왔지? 건전지를 하나만 들고 왔거든? 건전지보다 중요한 거는 저거야. 이거 타고 다니는 거보다 아마 저거 타고 다니는 게 더 길어, 길어서, 어, 잠수함의 전지를 두 개, 큰 전지 두 개 들고 왔거든? 문풀을 구하기 위해서는, 자, 최, 먼저 이제 문풀을 구하도록 하겠습니다. 문풀을 구하면, 하, 그러면 저희는 이제 정말 편하게 게임할 수 있습니다. 가자. 어, 시글라이더는 그냥 무한으로 쓸 수 있답니다. 문풀 있으면. 자, 방사능 보호복이 있기, 있기 때문에 직선으로 가자. 대신에 저기로 너무 가까이 가면 레비아탄이 있어서 레비아탄한테 당할 수 있으니까 그건 조심해서 가야지. 어, 지금까지 이제 튜토리얼이 끝난 거야. 오로라부터 수리하라고? 하지만 문풀이 먼저야. 레비아탄 안 돼. 레비, 지금 레비아탄한테 걸리면, 잠깐, 혹시 모르니까 수리 좀 하겠습니다. 어, 파워 셀 두 개 있어. 이 에너지 다 쓰고도 백 퍼센트 두 번 갈아 낄 수 있잖아. 자, W 잡고 그냥 가면 될 것 같거든? 내가 보기엔 그렇거든? 아, W보다 더 일단 가보자, 가보자. 저 반대로 가는 건 맞는데 약간 오른쪽이었다. 어, 물 색깔이 다르다. 이쪽 뒤쪽은 뭔가, 뭔가 좀 같아졌네. 에스더블유 사이라고? S와 W 사이면 여기입니다. 여기 W와 N. 어, 뭐지? 뭐야 이거? 잠깐만. W와 S 사이면 여긴데, 어, 맞겠네. 지금 엉뚱한 곳으로 가고 있었네. 야, W와 S 사이면, 자, 여기입니다. 여기 정중앙인지는 잘 모르겠어. 사이클롭스는 이백 미터 아래로 더 내려가면 부셔지잖아. 사이클롭스는 심해용은 아니고 W 방향, 아, 좀 가다 W 방향으로 쭉 가면 된다고? 일단 가보자.
뭐 바닥이 없어. 아, 백이십오 미터밖에 못 내려가는 쓰레기 같은 잠수정. 빨리 업그레이드 해야 된다. 이백 미터 아래로 가야 돼. 일단 지상 쪽 잡고 가자. 어, 엔진 쪽인데 애들이 말하기로는 지금 W와 S 사이라고 얘기를 하니까 혹시나 모르니까 한번 뒤로 보자. 여기다. 찾았다. 찾았습니다. 자, 여기에 문풀이 있다고 했는데 어, 일단은 어, 맞는 것 같아. 예, 이 섬이 맞는 것 같고, 그게 이제 어떻게 생긴 건지를 우리는 이제 알아야 된다. 이 섬 위쪽 지상에 있는 건지 아니면 바깥에 있는 건지. 파편이라고 했거든? 예, 설계 도면이 아니라 파편이라고 했습니다. 이건 산호초고, 이건 리튬이고, 리튬이 보통 이런 데 많은데 파편이 이게 아래 삼백 미터 나와. 야, 설마 삼백 미터? 아, 그건 말도 안 돼. 어, 아래 있어? 삼백 미터랍니다. 그러면 백이십오 미터까지 이 잠수정으로 가고 시글라이더를 통해서 삼백 미터까지 내려가는 걸로. 자, 이쪽 중앙 아래에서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 섬 굉장히 큰데? 면적이? 자, 여기서 아래로 갑니다. 자, 시-, 일단 헬멧, 헬멧 바꾸고요. 잠깐만, 헬멧을 심해용으로 일단 바꾸고. 와, 좋아. 자, 심해용으로 바꾸고, 하, 심호흡하고 백이십오 미터까지 잠수정으로 내려간다. 됐어, 됐어. 자, 여기서 시글라이더 에너, 에너지 얼마나 있지?
Passing safe depth.
예, 약간 뒤로 가야지. 자, 일단은 여기서 시글라이더 가겠습니다. 삼백 미터만 가면 되지. 바닥, 어, 바닥이 보인다. 어, 저거 보면 삼백 미터 근처. 그럼 여기 이 바닥이겠네. 예, 이 바닥 어딘가입니다. 삼백 미터면 여기, 어, 바닥이 있어. 좋아. 심해긴 심해인데 삼백 미터 심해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그걸 찾아야 돼. 파편을. 당신인가? 문풀. 문풀이 어떻게 생겼는지 모르겠어. 캐야 되는 건지.
아까 뒤에? 아, 여기도 쟤네들 있네. 이건 그냥 석영이잖아.
Caution, dehydration detected.
상자 잠깐만. 쟤 지금 저, 쟤 때문에 지금 못하고 있거든. 어, 여기 있다. 문풀! 드디어 찾았군. 우린 드디어 해냈다. 제군들. 드디어 문풀을 지을 수가 있어. 잠수함을 정박하고 무료로 에너지를 채울 수 있단 말이다. 무료 시글라이더는 무한으로 쓸 수 있고, 이걸 완성을 해야 진정한 튜토리얼을 어, 튜토리얼이 끝났다고 할 수 있겠지. 구름과자. 문풀은 이게 설계도면 같은 막 그런 거라서 됐다. 어, 질겜 유저야 삼만 이천오백 번째 고맙다. 아, 진짜 힘들지 않니 게임이? 야, 이거 오늘 편집할 거 참 많아졌습니다. 저희 편집자 내일 밤새자. 네, 좆됐지 이제. 아, 헬멧 바꿔야지 참. 헬멧 바꾸려면 안에서 못 바꿔. 밖으로 나가야 돼. 이게 약간 좀 불편한 시스템인데. 어, 머클로야 고맙다. 아, 에너지 다 달았어. 이게 마지막으로 내 문풀만 만들면 에너지 무한으로 채울 수 있으니까 업그레이드 안 되잖아. 우와, 우와, 고기들. 더 큰 잠수함? 길이 삼십 미터 넘는 사이클롭스 잠수함이 있는데 그 잠수함 안에 이걸 탑재를 할 수 있어. 이제 그게 이제 움직이는 이제 거의 뭐 기함이지 이제. 그거 타고 이제 먼 바다로 가서 어, 거기서 또 잠수정을 이걸로 또 더 깊은 바다로 들어가고 이제 시스템은 그렇게 해야 되거든. 그리고 시글라이더 타고 더, 미, 더 깊은 바다로 들어가고 뭐. 어, 그러네. 물을 먹자. 물이 두 개나 있구나.
Vital signs stable.
당신 누구요? 아, 이 새끼. 난 이게 있네. 어, 제가 데미지는 제일 센 것 같아. 제일 기본으로 나오는 이제 뭐 상어 뭐 이런 애인데 데미지 자체는 제가 제일 센 것 같아. 아, 문풀 만들기 전에 먼저 저 수리부터 해야 되지 않냐? 아, 그래도 어, 이거 하는 게 좋지. 그래. 일단은 문풀을 만들도록 하, 하자꾸나. 야, 문풀이야, 문풀이라고. 드디어 우린 문풀을 만들 수 있어.
아, 저기서 만드는 거 아니니? 어, 아니구나. 이건 업그레이드고, 몸풀은 건설에 있지 않나? 잠깐만. 건설에 있지 않나? 아, 분석을 먼저 해야 되는구나. 아, 맞다. 근데 분석하는데 시간이 또 걸리고, 그동안, 어, 자, 몸풀 분석 완료 중이라는 게 이게 뜨거든. 어, 이거네. 이 몸풀 파편. 자, 분석 중에 분석하는데 시간이 걸립니다. 그러면 잠수함, 아, 오로라호를 고치고 오는 걸로. 어차피 이거 배터리 두 개 있으니까. 아, 물고기 좀 잡자. 일단 물고기 먼저 잡고. 먹을 게 없어서. 밤에 물고기가 있을라나? 이쪽 주변 물고기가 별로 없던데. 어, 슈트는 잠깐 기다려. 어차피 저기 방사능 지역이라서 저쪽으로 가야 돼. 그래서 지금 안 바꿔도 되지. 물고기가 오늘 왜 이렇게 없냐? 이상하네. 막아 꼈는지. <laughs> 돌겠네 진짜. 어, 아, 물물고기다. 물물고기라도 구워 먹어야겠다. 물물고기는 별로 안 주더라고. 한 두어 개. 야, 야, 야. 어, 이 새끼 봐라. 설마. 어, 아닌데? 왜 안 잡혀? 서, 이 새끼. 물물고기 두 마리만 가져가서 오로라호의 그 방사능 터진 걸 수리를 해야 돼. 안 그러면 방사능 계속 터져, 퍼져가지고 내가 죽을 거야. 두 개만 먹고 가자. 욕심내지 말고. 두 개 먹으면 한, 한 칠십오? 팔십? 아, 근데 레비아탄 어떻게 잘 피해야 되는데. 전략을 짜야 됩니다. 패치할 때 레비아탄 맞다면 아마 저 근처에 있을 거고, 어, 그럼 잠수정을 좀 근처에 대-, 정박을 해놓고, 아니면 잠, 잠수정을 직접적으로 공격을 하니까 정박을 해놓고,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일단 세이브를 하고 가, 그 안쪽에, 안쪽 부분은 잠수함으로 가면 안 돼. 안 그러면 레비아탄한테 개 처발리기 때문에 소리가 나는 부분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레비아탄 소리 날 때. 또 속도가 좀 빠르잖아. 입구가 어딘지 모르겠다. 입구 빨리 찾아야 돼. 이쯤 되면 소리가 들려야 되는데 없나 오늘?
어, 왜, 뭐지? 이쯤 되면 저기 꼬리가 살짝 보여야 되는데? 아, 이렇게 하는 이유가 있어. 한번 잡히면 이거 작살 나죠. 쫄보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거. 엄마야, 엄마야. 아, 깜짝이야! 아, 주차 안 된답니다, 여기. 네. 네, 지금 소리 들리지? 물보. 최대한 안 들키고 조심히, 조심히 갈 거야. 이게 뭐야? 아, 나 잠수정 필요 없다니까. 시글라이더 준비. 입구 찾고, 입구 찾고, 빨리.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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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소리 난다. 빨리, 빨리, 새끼. 건전지. 어, 건전지 없었는데. 잠수. 이쪽, 이쪽, 이쪽 안쪽으로 들어가. 일단 계곡을 타고 한 방에 들어가는 거야. 정방이 너 할 수 있어. 아! 아, 안 돼! 아! 강력하군. 역시 빨라. 보통 놈이 아니었어. 저장을 안 해놨군. 입구 쪽에서 저장을 해놓는 건데. 아니면 잠수함이 다 부셔지기 때문에 자, 저 잠수함 다시 만들어야 돼. 잠수정을. 시모스 또 만드는 것도 일이라 지난번에 어, 물 위로 가라고? 오! 괜찮은 방법.
New technology created.
아, 문풀 완, 완성됐다는데? 아, 일단 뭐 저거 수리 좀 하겠습니다. 아, 저장하라고 하지 말라고 그랬다고 내가? 얘네들은 소리만 존나 시끄럽다? 아, 위로 가도 당연히 잡히지. 안 잡힐 수가 없지. 지난번에 레비아탄을 피해서 저 잠, 그, 오로라호 안쪽으로 들어갔던 작전은, 어, 주변 잘 봐야 돼. 와! 어, 잡힐 뻔했어! 좋아. 둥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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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 일단 한 놈은 제꼈고, 아마 뒤로 따라올 거야. 따라왔다. 야! 자, 피하고, 피하고 뒤쪽으로 가야 돼. 안쪽으로 들어가라. 안쪽에 지금, 야! 자!
뒤로 가도, 뒤로 가도 돼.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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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안쪽으로 들어가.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이 계곡 쪽으로 들어가라. 저기다, 입구다! 이쪽 안쪽에 숨어 있으면 못 봐, 못 봐. 어느 정도 거리 벌어지면. 됐어. 자, 일단은 방사능이 계속 퍼지고 있으니까 원자로를 수리를 해야겠지? 어. 아. 어, 뭐야? 잠깐. 와, 파편이 계속 떨어져가지고 수리 하나만 안, 안 되겠는데? 저 어디지? 자, 수리할 거 찾습니다. 자, 자, 저장. 수리할 거 찾습니다. 와, 저 소리 봐, 저 미친. 이거 나갈 때는 어떻게 나가지? 수리하겠습니다. 아, 여기 아니네요. 아, 들어오신 곳이 수리하는 곳이야? <laughs> 그래, 지난번 기억이 나는구나. 아이템 먹어야지. 여기서 전지 많이 나오니까. 네, 맞습니다. 들어오는 곳이 수리하는 곳이 맞는 것 같습니다. 네, 딱 보니까 들어오는 그 기둥, 기둥 그쪽이 수리를 할 수 있는 곳이야. 한글 패치 어떻게 받았냐고? 인터넷에 있던데? 검색해라 임마, 검색. 어, 처음에 들어온 곳의 기둥. 지난번에도 그렇게 수리했을 거야. 근데 거미들이 방해를 좀 하지. 그래서 거미들 때문에 좀 짜증이 나거든. 대충 이제 피해서 해도 되는데 칼로 해도 되는데 계속 나와 걔네들. 쪽수가 좀 많아서 수리하는 동안 계속 뒤에서 방해를 한단 말이야. 아, 여기 있다. 수리를 빨리 하자. 자, 일단 방사능을 막아야 됩니다. 최대한 퍼지는 걸 막아야 돼. 우리가 있는 곳까지 올 거야. 됐나? 저쪽 반대편 가려면, 오, 저 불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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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에이, 짜, 짜! 아.